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기명당입니다. 어, 여기는 강원도 홍천군
화천면 구성포리.
화천면 구성포리에 한번 와보겠습니다.
구성포리.
여기 보면 앞에 고속도로가 저, 저 고속도로가 아니라 강릉 가는 그, 그 고속도로지에 예, 밑에는 국도가 있으며 여기 의뢰인에 대한 산소를 한번 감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여기 산소로, 여기 산소라는 지형을 봤을 때는 누구나 이 풍수가들이 참 좋아하는 요 지형이라서 양쪽에 이제 좌측 우백 호가 여기 짜여 있는 요 자리로서 여기 일단 기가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검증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한번 봅시다. 여기는 이제 우대의 할아버지 산소로서 요, 요, 위에, 이제 이, 이건 정확하게 위에 올라가야 이게 이제 감정되니까, 여기는 지금 이제 땅을 팠을 때는 상당하게 그 오색토가 놓아가지고 굉장히 아마 좋았을 거예요, 이게.
예, 맞아요.
예, 예. 그러나, 어, 기가 있는 자리와 기가 없는 자리에 색깔은 똑같습니다. 단지 이제 기가 있는 자리하고 없는 자리하고는 기운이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지. 그래서 여기는 보면은 기운이 이제 없기 때문에, 어, 잔디가 살 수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저 고사리가 지금 많이 있는데, 고사리는 뿌리가 깊이 내려가기 때문에 저 살기 위해서 뿌리가 깊이 내려간 거는 살 수 있어도 잔디는 이거 살 수 없어요. 왜냐면 여기 바람이 지금 들어갔기 때문에. 요 밑에 가봅시다. 밑에 여기는 이제 할아버지를 그때에 요 이장을 해 와셨다 그러는데, 여기도 보면은 잔디가 살지를 못합니다. 그거는 이유가 뭐냐면은, 어, 우리가 수맥이 있는 자리에 물이 차지만도 이게 이런 자리는 산화가 많이 이게 된 자리입니다. 즉 이제 유골이 산화된 요 자리에서 수맥보다도 산화된 자리가 굉장히 지금 현재 안 좋습니다. 이게 그 당시에 우찌 저 저 저 할머니부터 먼저 이장해 봤다 계십니까? 한 이십 년 되는데, 그럼 우때서 그때 당시 할머니를 위에 안 쓰시고 우찌 우찌 그 이리 바꿔 쓰시고요.
예. 이제 할머니 자리가 좋아 보여가지고 먼저 저기다 쓴 거죠.
예.
그리고 이 자리가 비어 있었는데 도로가 나면서 이제 이쪽으로 있는 거죠.
예. 그럼 누가, 누가 먼저 돌아가셨습니까?
돌아가신 거는 할아버지가 먼저 돌아가셨어요.
할아버지 먼저 돌아가시고. 그런 게 아까 제가 이게 책정했을 때 할아버지 자리, 할아버지 기존에 있었던 자리는 머리 위, 위, 위쪽으로는 한글이 지금 나와 남으시고, 요 밑에는 지금 새까맣게 그려 있거든요.
예, 예,
여기서 아까 이제 책장을 해, 해보고 지금 말씀드렸다 아닙니까?
예,
여기는 사실 이제 지금 파면은, 지금 파면은 새까맣게 됩니다. 이게 퍼스퍼스하다고.
예.
왜? 이건 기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람이 들어가거든요. 요리 한번 내려가 봅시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우리가 거기에 기가 있는지 없는지를 다 측정을 지금 현재 할 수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아마 그 자리에 지금 현재 할아버지 그 자리 있다 아닙니까?
예.
그 자리에 아마 우리 머리 쪽에는 집사람이 반응을 한다니까. 밑으로는 반응을 안 하고.
어.
그 이제 그 급수는 땅에서 올라오는 급수는 다섯 등급을 제가 나누는데 이제 일 급에 이어야 빨리 발복을 할 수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급수는 그 현장에 가야 정확하게를 이제 측정할 수 있는데, 어, 여기서는 급수까지는 측정이 안 돼. 이제 기가 있냐 없냐 요거는 가능하지 이제. 이게 여기도 할머니인데 할머니 이십 년 전에 지금 현재 어, 이장을 하셨던 분인데 여기도 전혀 없으며, 하여튼 요, 요 산맥 요 줄기 있다 아닙니까?
예.
요 줄기는 전혀 없어요.
어.
이게 이게 뭐 여기는 풍수적으로 봤을 때도 저 밑에는 이제 요 모친이 요 들어오실 감호를 해놨는데, 여기도 보면은 위나 똑같이 어, 잔디를 심으면 살지를 지금 현재 못합니다. 이런 자리는. 요 앞에는 국도가 보이고, 요 앞에는 저 천은 무슨 천입니까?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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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강.
강이요? 홍천강이죠.
홍천강.
예.
아, 홍천강은 여기 이제 저쪽에서 물이 감아 들어와 가지고, 요 풍수적으로 보는 이 책에서는 정확하게 이, 이게 맞거든, 이게. 그리고 너무 시끄러워, 이게. 물론 이제 명당자리 가면은 시끄러운 거하고는 이게 원래 상관이 없는데, 이 차단되는데, 이제 이 안 좋은 자리는 이런 것도 소리가 시끄러운 영향이 많다니까, 이게. 이게. 여기는 전혀 기가 없으며, 산맥이라든지 이런 게 봤을 때는 정말로 멋진 자리로 보이나, 어, 전혀 여기는 자리가 아니라 것 같다 말씀드리면서, 어, 풍수는 어, 백인백색입니다. 이 백 명이 오면 다 지금 각자가 다 틀린데, 그 이유는 뭐냐면은 명당이 아니기 때문에, 명당 같으면은 백인 일색이 될 것인데, 그래서 풍수를 가지고 명당 찾는다 보는 것은 좀 어렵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생각을 하는, 하면서 여기는 강원도 홍천에 한번 의뢰인의 산소를 검증을 한번 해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